다수의 독성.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활용해야 함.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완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동맹 기지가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은폐 유닛 발견. 지원 필요함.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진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치유 준비 완료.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거대 괴수 군단의 것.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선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중입니다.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 준비 완료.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진화가 완료되었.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배치해야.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진화 완료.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 준비 완료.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동맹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통찰력이 있어.